네, 더불어민주당 용인갑 지역위원장 백군기입니다. 더불어민주당의 전신인 디제이 정권, 참여정권 때 정말 잘했죠. 그런데 참여정권 때 수립해왔던 국방개혁이 사실은 엠비 정권 들어서면서 백지화됐어요. 그것을 어떻게 하면 다시 그 국방개혁을 차질 없이 이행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봐요. 지금 우리 당론은 이제 우리가 집권하면 어, 거기서 재결정한다로 돼 있죠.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스탠스가 가장 적합한 어, 전략적 스탠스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우선 사드를 배치하는 문제를 가지고 중국을 북한의 해결을 해결할 수 있도록 압박하고, 어, 미국과는 그러한 것들이 진전이 없을 때는 사드를 배치해서 한미동맹을 강화해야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에, 그런 걸 협상하는 과정에서 아마 어, 방위비 분담금 같은 것들이 공론화될 텐데, 그런 거 할 때 아마 상당한 유리한 어떤 어, 전략적 선택을 할 수 있겠죠. 어, 우선 군대 생활 했잖아요. 그죠? 음, 두 번째는 국방위원을 했어요. 참여정부 때 우리가 아마 통수권자가 해야 될 어, 통수권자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연수하셨어요. 참여정부가 사실은 국방을 제일 잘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그 경험, 어, 안보도 튼튼히 하면서 또 경제 발전에 대한 어떤 지혜나 이런 것들이 전문 지식들이 젊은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내가 볼 때는 대한민국 미래가 밝다. 여러분들이 투표를 해야 대한민국이 바꿉니다. 가짜 보수를 물리치고 진짜 보수가 집권해서 튼튼한 대한민국 만듭시다. 우리 모두 다 동참해 주시기를 거듭거듭 부탁드립니다.